안녕하세요, 광희입니다. 오늘은 이 MacBook Pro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기대됩니다. 왜 받았냐면요, 이건 제 생일 선물이에요. 제 생일 선물. 원래 제 생일은 1월 31일인데 지금이 2월 2일이죠. 네, 지금 2023년이죠. 제 생일이 2012년 1월 31일이에요. 제가 2012년생이거든요. 그쵸? 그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라. 언박싱. 이걸로 영상 편집하는 용으로 쓸 거야. 아까 이거 영상 편집할 거예요. 이걸로 영상을 편집할 거예요. 이걸로. 아빠가 편집자야. 편집해줘 영상. 편집. 잠깐만. 내가 할게. 내가 한다고.
이게 안에 상처가 날 수 있어서 이렇게 찢어주세요. 조심조심.
네. 여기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제가 아이패드도 있고 아이폰도 있고 아이맥도 있잖아요. 근데 맥북도 있습니다. 까지 생겼네요. 여기 MacBook Pro 한번 뜯어볼게요.
응, 가위로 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와,
아빠가 이거는 도와줄게. 응, 기다려요.
상황극을 한번 해볼게요. 와, 맥북 에어 다 애플 스토어에서 사왔어. 애플 스토어에서 사와가지고, 어차. MacBook Pro. 와, 상황극 해봤습니다. 와, 네, 삼성 케이블이네요. 케이블은 이게 뭔지 아세요? 맞습니다. 코드입니다. 네, 사무실을 여기가 제 유튜브 최강희 TV 방송국입니다. 이건 뭐지? 애플 스티커인가봐요. 아, 애플 스티커 맞네.
응?
응?
어디다 붙이게?
여기다. 맥북이 생겼습니다. 저도. 이걸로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생일 선물 감사합니다. 이걸로 영상 많이 찍겠습니다. 자, 제가 최강희 TV 2주년을 기념입니다. 이게 최강희 TV 2주년. 와, 이게 막
아니, 여기는 붙이지 마. 여기 묻어 있어서 붙이는 거 아니야, 이거는.
와, 노트북 한 모습입니다. 아, MacBook Pro. 아이패드도 프로거든요. 제 아이패드도. 와, 왜 안 켜지지? 그럼
이렇게 잡는 거 아니야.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MacBook Pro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언박싱을 해봐. 아, 그리고
이렇게 잡는 거 아니라니까. 얘 모니터 잡는 거 아니야.
네, 한번 영상 편집할 이걸로 재밌는 영상 한번 만들어보. 이걸로 어우, 죄송. 은근건 이걸로 재밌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나 가위.